우리 한번 맞춰보자.
그래.
어. 다른 다른 게 다 똑같은데 지금 내가 이쪽에 있다는 전제에서 한 거잖아.
중요한
근데 이제 이렇게 바뀐 거야.
맞아, 맞아. 네.
엠씨석을 내가 저쪽에 있는 줄 알았어요.
어, 어, 어. 보통 거기인데 우리가 여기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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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와, 그래서 전혀 춤을 안 출 것 같이 갑자기 와서 이러다가 갑자기 여기서 이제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응,
음, 음.
응.
그랬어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음, 음, 멋있어.
한 번 더 있죠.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하다가 예.
완전히 가까이 갈까? 사람들 싫어하게.
그래서 뭔가 뭔가 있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떠나. 그럼 내가 너무 슬퍼할 거야. 빨리 가봐요.
응.
오케이. <laughs>